신설동역 근처에 위치한 마일더스라는 곳에 왔습니다. 진한 밀크티와 다쿠아즈가 맛있는 곳입니다. 안쪽에 들어가서 어떤 메뉴 판매하고 있는지 하나하나 말씀드리겠습니다.
신설동역에서 굉장히 가까운 곳에 위치해 있고요. 내부 들어가니까 직원분들이 친절하게 맞이해 주셨습니다.
네, 아쌈이요?
시그니처 메뉴는 아쌈 밀크티고요. 그 외 다른 음료들도 맛있습니다.
로투스랑 쿠앵크, 황치즈, 얼그레이, 산딸기 판매하는 거예요?
네, 판매도 하고 답례품이나 이런 걸로 네, 하시기 좋으니까.
아, 답례품. 네. 박스 용도는 어떻게 돼요?
이거요? 그냥 3개 들어가 있는 박스예요.
아, 그 여기
네, 다쿠아즈 3개.
선물 포장용 답례품으로 다쿠아즈 박스가 있습니다. 마일더스의 하나 특징을 말씀드리자면 다쿠아즈 종류가 정말 많이 있고, 다쿠아즈가 뭔지 생소하신 분들은 마카롱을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맛보지 못하는 특별한 디저트와 음료를 맛볼 수 있는 곳이고요. 갤러리아 백화점, 압구정, 현대백화점 목동, 신도림, 천호점 등 다수의 팝업 스토어에서 많은 고객님들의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제과제빵 전공자 2명이 직접 만들어 진심이 담긴 맛을 느낄 수 있고요. 두툼한 다쿠아즈 쉘이 부드럽고 쫀득하고 고소함이 남다릅니다.
메뉴 이름 한 번만 다시 알려주세요.
이거 아쌈 밀크티고요.
네.
이거 쿠앵크 초코 다쿠아즈, 이거 로투스 다쿠아즈예요.
네, 감사합니다.
밀가루는 전혀 사용하지 않고요. 100% 아몬드 가루로 만들어 글루텐 프리 디저트로 안심하고 즐길 수 있습니다. 앙글레이즈 크림이 듬뿍 들어가 깊고 풍부한 맛을 자랑합니다. 지하의 작은 배달 매장에서 시작해서 지금의 매장까지 이어온 맛이 검증된 메뉴랍니다.
사장님, 혹시 이건 뭐예요?
이거 포스터 판매하고 있는
판매하는 거예요?
선물용으로도 인기 만점인 육구 선물 박스가 따로 있고요. 마일더스에서 특별한 밀크티를 판매하고 있고, 한 가지 특징을 말씀드리자면 진짜 잎차만 사용하여 기성 향료나 시럽을 절대 사용하지 않습니다. 홍콩에서 직접 체험한 진한 홍콩 밀크티의 맛을 그대로 재현하고 있고요. 디카페인부터 고카페인까지 취향에 맞게 선택할 수 있는 7가지 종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얼음 없이도 맛이 묽어지지 않는 캔 포장으로서 언제 어디서나 신선한 맛을 즐길 수 있습니다. 내부 매장에 방문하셨을 때 편안한 시간을 위해 테이블 높이에도 신경을 썼고요. 친환경 포장재를 사용하여 플라스틱 사용을 최소화했습니다. 마일더스의 마스코트 캐릭터 굿즈를 구경할 수 있어 소소한 재미도 있고요. 귀여운 스티커도 무료로 제공됩니다. 따뜻한 우드톤 인테리어로 편안한 분위기를 느낄 수 있고, 사장님의 뛰어난 음악 선곡으로서 감성적인 플레이리스트를 경험해 보실 수 있습니다.
독립서적도 함께 판매 중이고요. 자세한 건 제가 설명란에 모두 정보를 남겨드리겠습니다.
마일더스 이거 체인점인가 해서.
아니요, 저희는 여기 하나만 저희끼리만.
아, 그래요?
네네.
아, 그럼 이거 다쿠아즈는 흔치 않은 건데 뭐 특징이나 뭐 그런 거 한번 말씀해 주실 수 있나 해서.
네. 아, 다쿠아즈가 마카롱은 좀 너무 달고 너무 쫀득쫀득한 그런 게 있는데 다쿠아즈 같은 경우에는 마카롱보단 좀 덜 달고 좀 폭신폭신한 식감이 나는 과자예요.
네. 네.
그래서 마카롱은 좀 너무 헤비하다 하시는 분들이 이거를 더 많이 드세요.
알겠습니다. 네.
답례품 같은 거 찾으시는 분들이.
몇 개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다쿠아즈가?
다쿠아즈는 6구 박스, 3구 박스 이렇게 있어요.
그래요?
네.
선택할 수 있는 거죠?
네네.
옆에 거는 뭐예요? 이것도 선물 박스인가요?
이거는 음료 캔으로 포장해가는 박스예요.
아, 그럼 이거 다 앞에 있는 게 선물 박스네요?
네네, 이건 다 선물 박스예요.
알겠습니다.
마일더스에서 밀크티랑 다쿠아즈 6개 포장을 했습니다. 정리해서 말씀드리자면 마일더스 같은 경우는 신설동역 근처에 위치해 있고 이렇게 포장하는 포장 박스도 정말 이쁘게 되어 있어서 선물하기도 너무 좋습니다. 스티커도 들어있고요. 물론 무엇보다 제일 중요한 게 맛인데요. 일반적으로 마카롱보다 조금 더 부드러운 과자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빵과 마카롱 사이의 그런 맛이라는 거 제가 직접 먹어보니까 그렇게 느낄 수 있었고요. 직접 포장도 해서 지인에게 선물까지 했는데 너무 맛있다고 해서 다음에 또 방문하기로 했습니다. 진한 밀크티를 판매하고 다쿠아즈가 맛있는 곳 마일더스였습니다.